네, 십팔 다시 십칠 번 볼게요. 두 원의 공통현을 지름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을 찾으라고 하는데, 어, 보통은 공통현의 방정식은 이 두 개를 빼면은 이제 공통현의 방정식이 나와요. 그래서, 어, 이제 두 원이 이렇게 있으면은 공통현의 방정식이 나오고, 이 공통현의 방정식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연결해서 요 점을 찾는 게 이제 가장 일반적인 방법인데, 두 원을 연립해서 만약에 교점이 나온다면은 그게 더 빠르죠. 그래서 우선은 제일 첫 번째 학교 시험에서 생각할 거는 이 두 개를 연립해서 간단하게 없어지는 건데, 여기 보면 y의 계수가 똑같죠. 이러면 두 개를 빼는 게 가장 빠릅니다. 어, 두 개를 빼면은 얘도 없어지죠. 어, 이렇게 y도 같이 없어져요. 이렇게 없어지고, 그럼 뭐만 남습니까? x는 일이다 이렇게 남죠. 그래서 요게 이제 두 개를 뺐을 때 요게 공통현의 방정식이자 두 원의 교점은 x좌표가 일이라는 거예요. 그 일을 뭐 여기다가 대입해도 되고 여기다 대입해도 됩니다. 오른쪽에 대입하면 y제곱 플러스 이와이는 영이 나오고, 그래서 y가 두 개가 나오죠. 영하고 마이너스 이 이렇게 두 개가 나와요. 그래서 교점이 두 개가라는 거거든요. 일 콤마 영하고 그 다음 일 콤마 마이너스 이라는 이런 두 개라는 교점을 갖고 있다 이거죠. 그래서 요 두 점을 양끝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을 찾아봐라 이겁니다. 그래서 A가 있고 B가 있다. 가운데 중점을 찾는 게 원의 중심이겠죠. 중점은 일 콤마 마이너스 일이 되겠더라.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, 여기서부터 여기 거리는 일이 되겠더라. 이렇게 쓰면 되겠죠. 그래서 원의 방정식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고 y 플러스 일의 제곱이고 이퀄 일이다. 이렇게 정리할게요.